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에버노트와 함께 사용할 수 있는 인터넷 메모, 하이라이트 하는 어플인 라이너와 함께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먼저 에버노트는 깔려 있을 테니까 됐고요. 앱스토어에 가서 라이너라는 어플을 다운받도록 해보겠습니다. 검색에 가서 라이너라고 칩니다. 라이너라고 치면 인터넷 메모 형광펜 해가지고 어디서든 하이라이팅 하세요 해가지고 이렇게 나와 있는 어플이 있습니다. 이 어플을 먼저 다운받습니다. 그런 다음에 보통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인터넷 어플인 사파리를 열어봅니다. 사파리에서 보통 기사들을 보시잖아요. 이 기사들을 보시다가 이 내용 중에서 어떤 특정한 단어들이 나한테 끌려가지고 이 단어들을 꼭 기억해야겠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보통 이거를 에버노트에 다 보내면 내가 필요한 거를 또 다시 읽어야 되는데, 그럴 필요 없이 내가 이제 나한테 와닿던 이제 구절이나 이런 것들을 체크하고 거기에 나의 생각을 남길 수 있는 방법인데요. 먼저 맨 아래 가운데에 보시면 보내기라는 게 있습니다. 이걸 눌러줍니다. 라이너 어플을 까셨으면 왼쪽에 라이너 하이라이터라는 게 나와요. 근데 혹시 안 나오면 아래쪽에 있는 거를 끌어가지고 기타를 눌러줍니다. 기타를 눌러서 라이너 하이라이터 이거를 활성화를 시켜줍니다. 이제 활성화가 됐죠. 그러면 이 기사를 라이너 하이라이터 버튼을 눌러줍니다. 아래 왼쪽에 있는 라이너 하이라이터를 눌러주시면 이 기사가 페이지가 이동이 되면서 하이라이트를 할 수 있게끔 바뀝니다. 이 기사가. 그러면 한번 형광펜을 칠하듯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는 방법은 특정 단어를 선택한 다음에 내가 하이라이트 하길 원하는 이런 문장을 이렇게 선택을 합니다. 그런 다음에 오른쪽 이렇게 버튼이 있어요. 복사하기, 찾아보기, 등록, 말하기 옆에 있는 화살표 버튼을 누르면 색깔을 통해서 하이라이트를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번에 노란색 계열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색칠이 됐어요. 그런 다음에 나의 생각을 넣고 싶으면 여기에다가 선택을 한 다음에 왼쪽에 있는 말풍선을 눌러줍니다. 이 문장을 보니 에버노트를 꼭 써야겠다는 생각을 했다. 이렇게 하고 저장을 눌러줍니다. 그럼 왼쪽에 3월 8일, 3월 28일 왼쪽에 말풍선도 생겼죠. 네. 그럼 이거를 에버노트로 보내겠습니다.
그 화면 오른쪽 아래에 보내기라는 버튼이 있는데요. 이걸 눌러주시고 에버노트를 선택하겠습니다. 그러면 에버노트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에버노트 누르시면 지금 2시 18분 방금 하이라이트 한 개 했던 것들이 들어왔습니다. 보시면 제가 선택했던 것들, 그리고 아래에 이 문장을 보니 에버노트를 꼭 써야겠다는 생각을 했다. 이렇게 나의 생각까지 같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아까 그 하이라이트 했던 글을 보고 싶다면 아래쪽에 보시면 highlighted source를 눌러줍니다. 여기 가시면 이렇게 그 내용이 다 나옵니다. 그리고 제가 줄치고 코멘트 달았던 것들도 볼 수 있고요. 완료 누르시고 내가 줄친 글 외에 원래 오리지널 소스를 보고 싶다. 그 맨 아래에 그 조선컴 해가지고 나온 것들이 있는데요. 눌러보시면 다시 이동이 됩니다. 이 기사만 볼 수도 있습니다. 이상으로 그 에버노트와 라이너 함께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보통 책을 읽다가 줄치고 나의 생각을 적잖아요. 근데 요즘은 이제 인터넷으로도 기사도 많이 보고 하는데 단순히 스크랩만 하는 것이 아니고 거기를 그 내가 나한테 감명받았던 글에 줄을 치고 거기에 나의 생각들을 적어줘서 그거를 이제 스크랩을 해놨다가 이거를 나중에 글을 쓴다거나 어떤 기사를 쓸 때 활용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그 꿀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